네, 반갑습니다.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에요. 칡즙을 이제 지금부터 시작하는데요. 오늘 칡즙은 백 킬로그램. 이제 건강원 용어로 다섯 솥 분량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칡은 이제 지리산에서 온 칡이에요. 택배로 받았습니다. 칡을 이렇게 보시는 바와 씻어가지고요. 칡 파쇄기에서 파쇄를 할 거예요. 칡 파쇄기에서 파쇄를 해서 생즙 믹서기로 이렇게 믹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어, 유압기죠, 유압기. 유압기에서 착즙을 하고 이제 포장기에서 어, 포장기에서 포장을 할 거예요. 그리고 저 백십 리터 중탕기에서 살균을 할 겁니다. 들뚱에서 살균하면 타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서 어, 지금 오늘 다섯 솥을 일단 해볼 거예요. 지금 솥, 에, 뚜껑이 닫혀 있는데 저는 지금 장어뼈 집 하고 있어요. 장어뼈 집 하고 있고, 여기는 지금 쌍화차 집 하고 있고요. 어, 여기에는 이제 고기 갖고 오신 약초, 약초를 가공하고 있어요. 지금 오늘 할 가공, 어, 작업량이 많은데 일단 칡이, 어, 지금 재고가 없어서 판매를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칡을 먼저, 어, 오늘 일 차적으로 할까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어, 칡파쇄기는, 어, 저희가, 어, 처음 칡파쇄기 나왔던 구형이에요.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것은 매번 영상에서 올렸죠. 건강원용, 업수용 칡파쇄기 대, 이거 판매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일월 십삼일인가요? 강진에, 에, 강진에 월향, 월향 민물수산, 아, 건강원 거기에 납품했던 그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전 영상이에요. 강진 월향 민물수산, 아, 건강원 영상 참조하시면 되겠어요. 그거로 납품을 하고 있어요. 보시는 생즙 믹서기는 이거 구형이에요. 어, 저희가 처음에 생즙 믹서기 안 나올 때 개조했던 거고요. 지금 생즙 믹서기 파쇄하는 것도, 어, 월향 민물수산 건강원, 어, 납품한 유튜브 영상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칡을, 어, 이렇게 세척을 해서요. 칡파쇄 파쇄해서 생즙 믹서기 믹서를 해서 유압기, 유압기에 착즙을 해서 저 멀리 보이는 백십 리터 중탕기에서 살균을 해서, 어, 보시는 포장기에 포장을 할 거예요.
그리고 어, 어제죠, 어제, 어제 정읍 지역의 어, 쌍화차 식품공장에 스탠딩, 스탠드 포장기가 하나 납품했었어요. 네, 지금 보이는 게 스탠드 포장기 아트모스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네, 대호사 중단기도 써와 있잖아요. 이렇게 점화 붙여갖고, 어, 일정한, 어, 온도나 압력이 차면은 이렇게 소화가 옵니다. 자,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는 건강원기계 구입 하나로 건강원 허가에서부터 건강원의 각종 기계 에이스, 충탁 노하우, 각종 약초 첨가 노하우까지 평생 무료로 교육비 없이 제공하고 있어요. 건강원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 또는 칡즙, 칡즙을 가공하고 싶으신 분, 또는 건강원 기계가 필요하신 분, 또는 건강원의 각종 집에 관심이 있거나 각종 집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육육일사 이육육일로 상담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제가 좀 바빠서 그냥, 어, 이렇게 가공하고 파쇄하는 것은 앞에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자, 오늘은 여기까지, 어, 영상을 제작할까 합니다요. 자, 칡즙은요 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가공해요. 하는데 저희가 이제 소매가는 한 봉에 약 천 원 정도 되겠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생칡즙 맛 그대로 맛과 향이 살아있다고 보면 돼요. 생칡즙인데요. 자, 살균을 하기 위해서, 어, 백십 리터 중탕기에서 이제 끓여요. 그리고 이제 포장이 포장하기 때문에 식으면 백 퍼센트 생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저 칡즙은요, 지금, 아, 지금 가공해서 내년 칡 나올 때까지, 내년 초겨울까지 쭉 판매를 하시면 돼요. 근데 칡즙은 생즙이기 때문에, 어, 겨울철에는 상관은 없는데 봄이나 여름에는 냉장 보관하셔야 되겠습니다. 칡즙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칡파쇄기를 사용해서 파쇄를 하고 생즙 믹서를, 믹서를 해서 멀리 보이는 백십 리터 살균해서 포장을 하시면 은목도 안 되고 살아있는 맛도 나고 아주 좋아요. 어, 칡즙을 하실 때, 에, 본 유튜버가 추천하는 칡즙 가공 방법은 쉬워요. 그냥 칡 파쇄기 파쇄를 해서 생즙에서 믹서를 해서 유약기에 착즙을 해서 살균기에 살균을 해서 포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른 방법은, 어, 조금, 어, 추천한 방법이 못 돼요. 어, 그러니까 쉽게 그 방법이 추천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칡즙을 가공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이제 기계 구입의 가격에 또 관심을 많으시는데요.
칡파쇄기, 지금 보이는 아, 파쇄기 아니에요. 어, 앞에 영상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강진의 향월민물수산 건강원 영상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칡파쇄기, 생잎 믹서기, 어, 강원, 강진의 향월민물수산 답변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압기, 어, 포장기, 중탕기까지 약 천만 원이면 어, 새걸로, 새걸로 아주 우수한 제품으로 구입을 해서 가공할 수가 있어요. 어, 직접 가공하고 싶은 분은 상담 전화 주세요. 약 천만 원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건강원기계몰 사이언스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 직접 가공하는 영상을 제작해 봤어요. 끝까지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건강원에서 알찬 즙을 짜는 방송을 올려볼까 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